게임 시작됐고요. 토르 vs 로키 PVP입니다. 저번에 제가 로키 PVP 한번 진행한 적 있죠? 로키로 1분 30초마다 한 명씩 로키로 변장해가지고 막 로키가 그 창으로다가 환영 능력 쓰고 막 그런 컨텐츠를 만든 적이 있는데 오늘은 거기다가 토르까지 추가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토르도 추가된 토르 vs 로키 PVP고요. 룰은 간단해요. 그냥 평상시 PVP처럼 하다가 킬 타임 시작되고 1분 30초에 한 번씩 토르랑 로키로 누군가가 변장을 합니다. 여기서 변장은 그냥 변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토르와 로키로 변장이 되면 그 사람은 토르와 로키의 능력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갑옷이랑 검도, 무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토르와 로키의 무기로 바뀌게 되고요. 그래서 저번에도 저희가 해봤지만 최대한 오래 살아남아가지고 어떻게든 토르와 로키로 변신해서 잡아야 된다. 이게 오늘의 컨텐츠입니다. 저번엔 내가 로키가 돼가지고 진짜 야무지게 게임 재밌게 했었는데 아, 오늘은 그거보다 확률이 2배니까 가능하겠죠? 아, 참고로 여러분들 로키로 됐다가 갑자기 막 토르로 되고 그럴 수도 있어요. 완전 랜덤으로 그냥 한 명 선택되는 거라 내가 아까 전에 로키로 설정됐는데 갑자기 막 토르로 다시 설정되고 그럴 수 있어요. 아, 또 시작됐다. 시참 PVP 곡괭이 인챈트의 저주. 아, 안해. 이거 저거 인챈트 하면 여러분들 효율만 뜹니다. 내구성도 안 뜨고 효율만 떠요. 이거 레벨 아끼자 차라리. 야야야야, 내 동굴이야. 내 동굴이야, 나와. 안돼, 내 다이아 다 뺏긴다. 어? 뭐? 뭐지? 이 친구, 야, 너 전재산을 다 주면 어떡해? <laughs> 아니, 야, 아니 이 친구는 전재산을 다 줬는데? 이거 근데 여러분들 전재산을 다 줘도 괜찮은 게 토르 뽑히면 그만이야. 로키 뽑히면 그만이야. 갑옷이랑 검을 그냥 기본 지급을 해버리니까 사실상 기부도 하고 나한테 이제 그 약간 호감작도 하고 내가 저 사람 닉네임을 외워버렸잖아 지금. 나에게 금을 몰빵한 사람. 호감작도 하는데 이제 토르랑 로키까지 뽑힌다. 쉽지 않거든요. 진짜 야, 그러면은 호감작과 이제 게임의 재미와 강력함을 세 가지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말도 안 되는 그런 상황을 만들 수 있거든요. 일단 올라갑시다. 너의 수고는 내가 잊지 않으마. 다이아 검에 모자, 신발, 바지. 가보자. 자, 와, 야, 자원이 많으니까 진짜 레벨 인챈트도 이거 좀 자유롭게 할 수 있다. 보호 3433, 보호 13이고요. 날카삼 바라2. 충분히 강합니다. 충분히 강하고. 야, 6분 남았는데 벌써 다 됐어. <laughs> 아, 잠깐만. 아니, 6분 남았는데 지금 끝났는데요? 야, 이거 오늘 사온 몬스터 한 캔 마셔야겠다. 야, 아이고. <laughs> 나한테 금을 몰빵한 친구 아니야. 야, 아, 넌 불쌍하니까 이거 줄게.
야, 네가 준 거 그냥 받아가라 다. 아니, 너 너무 나한테 몰빵을 했어 너. 어? 그러면 안 되지. 야, 금 3개밖에 없긴 한데. 아니, 받아, 받아. 난 간다. 아이, 이 친구 겸손함이 치를 떨어요. 나는 지금 부유하다고. 난 이미 부유한 상태야. 지금 다이아가 충분히 많아. 어차피 저 친구 오래 못 살아요. 저 친구 어차피 제 시참 PVP에 몇 번 참가한 친구인데 그렇게 잘하지 못해요. 우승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이럴 때 노블리스 오블리주, 다이아가 많은 사람이 다이아가 없는 사람에게 기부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자, 잠깐만 여러분들, 뭔가 엄청난 버그가 발견됐어요. 나 이 버그도 게임의 일종으로 갑시다. 자, 여러분들 2분간 준비 시간 다시 정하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분 뒤에 킬 타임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야, 그냥 토르 된 사람, 로키 된 사람 그대로 해. 이 버그도 게임의 일종이다. 가자. 진짜 토르 vs 로키 가자. <laughs> 이거 어쩔 수 없다. 자, 여러분들 잠깐 버그 수정을 못했고요. 일단은 그 서버가 너무 자연스럽게 그 월드를 세이브를 해버려가지고, 자, 백섭이 안 돼요. 지금 변경된 거 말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현재 상황 설명. 일단은 저는 토르가 됐습니다. 그리고 저뿐만 된 게 아니라 이 지금 플레이어 77명 모두가 토르나 로키가 됐어요. 그래서 모두가 토르와 로키가 됐고요. 이런 버그가 생긴 이유는 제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안 하는지 테스트 코드를 작동시켜가지고 테스트를 맨날 하는데 그 실수로 시참 PVP 정식 버전 코드에다가 이 테스트 코드를 이식을 시켜놔가지고 모두가 작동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진짜 우연치 않게 진짜 토르 vs 로키 PVP가 됐고요. 여태까지 제가 자원 모으고 뭐하고 했던 거 전부 다 쓸모가 없어졌습니다. 왜냐? 토르 헬멧, 갑옷, 바지, 신발이 전부 보호 4세트가 붙어있고요. 날카로움 4짜리 토르의 망치가 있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능력 보여드릴게요. 토르의 망치를 들고 F를 누르면은 번개가 떨어집니다. 근데 왜 번개의 소리가 안 나나요? 아, 소리를 제가 꺼놨습니다. 모두가 토르와 로키가 돼가지고 지금 날씨 이거 키면은 미쳤죠? 예, 그래서 날씨를 일단 꺼두도록 하고요. 원래는 토르가 막 한두 명만 이렇게 설정이 돼, 오, 킬 타임 시작. 한두 명만 설정이 되다 보니까 내가 이거를 소리를 신경을 안 썼는데 지금 모두가 토르와 로키예요. 아, 이런 어마무시한 실수를, 세계관을 지금 바꿔버리는 실수를 제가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버그도 컨텐츠의 일종. 가자. 세계 제일 토르가 되자. 자, 지금 정신나간 토르 있죠? 모두가 토르와 로키가 된 세상에 너 혼자 되지 못했구나. 오케이! 번개 떨고 버리고. 어? 오케이, 일단 번개로 사람 하나 잡고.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일단 로키 한 명 잡았습니다. 동생 한 명 잡았고 제가 받아가겠습니다. 아, 내 킬인데! 자식아, 킬을 너가 막타를 먹었으면은 대가를 치러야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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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갑옷 내구도가 없구나 녀석. 어? 잠깐만, 나도 내구도가 없어. 와, 토르의 망치를 모르지를 해가지고 날카로운 fireball을 만들었네 얘는. 와, 이 똑똑한 자식들. 아, 이게 모두가 토르와 로키다 보니까 토르 로키의 그 내구도를 부시는구나 이게. 잠깐만 잠깐만, 지금 크나큰 그 늪에 빠져버렸어. 모두가 토르와 로키의 그 어마무시한 데미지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내구도가 안 돼. 야, 지금 토르 갑옷의 내구도에 뭔가 문제가 있나봐. 토르가 살아있질 않죠 지금? 다 로키야. Oh my god. 오케이, 먹었어. 일단 먹었어. 기회다 기회다 기회. 기회다! 오케이! 지켜 지켜 지켜. 인챈트 돼있지 않은 다이아몬드 신발을 신고 있지만 지켜야 돼. 아이고 토르야. 어? 아! 아! 어! 밀쳐 밀쳐. 내가 그래도 칼은 세. 많이 때리면 아파. 어? 누군가 죽었어. 잠깐만, 누군가 죽었다는 소리는? 잔발이 아이템이 떨어져 있다는 소리? 아, 그리고 뭔가 자기장에 죽은 것 같죠? 뭐야 이거. 아, 걔 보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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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냈다. 자, 어떻게든 버텨. 어떻게든 버텨야 돼. 나는 바퀴벌레 토르. 먹을만한데? 오! 아, 아이템 다 탄 것 같아. 오케이! 뭐야! 아, 제발! 아, 진짜! 아, 와, 진짜 이거 겨우 먹었는데, 아이템. 아. 아니, 야, 근데 토르가 너무 약하다. 아니, 이게 내구도가 왜 이러냐? 다들 데미지가 너무 세서.
야, 결국에는 토르가 우승을 했네요. 야, 그래도 세계관 최강자는 토르다. 어떻게 이긴 건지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토르가 또 이겼네요. 아니, 어떻게 이겼냐? 내구도가 다 박살이 났을 텐데. 내가 봤을 때 이 사람은 아, 그래, 그냥 죽인 거야. 얘가 토르 학살자야. 얘가 그 <laughs> 신 학살자야. 그래서 토르를 다 죽여서 토르의 갑옷에 얘가 다 가지고 있는 거야. 그러지 않고선 말이 안 돼. 이거 봐, 내구도 다 박살났잖아. 로키의 헬멧, 토르 갑옷, 망치, 검이 날카 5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최종 토르 vs 로키 우승자는 토르가 됐습니다. 아, 아쉽다, 아쉬워. 이번 컨텐츠는 약간 버그 때문에 컨텐츠의 좀 본질이 바뀐 그런 느낌이 있는데 그래도 나름 재밌었습니다. 모두가 토르 로키여가지고 <laughs> 생각보다 공평해요. 저 지금 잔재가 있죠? 예. 때리면 이제 이렇게 되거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빠숑!